산업안전지도사의 업무 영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산업안전지도사의 업무 및 건설안전 분야의 세부 업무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산업안전지도사의 업무 영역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의 업무는 산업안전보건법 제142조 산업안전지도사 등의 직무에 따라 공정상의 안전에 관한 평가지도, 유해 위험 방지 대책에 관한 평가지도, 안전보건개선계획서의 작성, 위험성 평가의 지도, 그 밖에 산업안전 관련 자문에 대한 응답 및 조언이 있습니다. 건설안전 분야 산업안전지도사의 업무는 유해위험방지계획서, 안전보건개선계획서, 건축토목 작업계획서 작성지도, 가설구조물, 시공 중인 구축물, 해체공사, 붕괴 우려 장소 안전성 평가, 가설시설, 가설도로 안전성 평가, 굴착공사의 안전시설, 지반 붕괴, 매설물 파손 예방의 기술지도, 그 밖에 토목, 건축 등에 관한 교육 및 기술지도입니다. 이상입니다.